좋아, 언니, 오빠들. 오늘은 진짜 신박한 아이템 하나 소개할게. 이거 보고 놀라지 마. 이게 뭔지 보여? 바로 레이저 키보드야. 응? 키보드가 어딨냐고? 잘 봐봐. 테이블 위에 빨간 불빛으로 키보드가 싹 깔리잖아? 이게 바로 공중에 펼쳐지는 가상 키보드라는 거지. 최첨단 느낌 제대로. 마치 영화에서나 보던 SF 장비 같지 않냐? 완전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 급이라고 보면 돼. 근데 이거 단순히 멋있는 척만 하는 게 아니야. 진짜 키보드처럼 타이핑이 다 된다니까? 휴대폰, 태블릿, 노트북 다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문서 작성, 채팅, 심지어 게임까지 가능해. 터치감도 생각보다 꽤 정확하고 빨라서 금방 적응돼. 또 하나 대박인 거 알려줄까? 이 본체가 휴대폰 거치대 기능까지 해. 그냥 위에 툭 올려두면 영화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 자판도 바로 밑에 있으니까 메모나 채팅도 완전 편해. 책상 위에 복잡하게 키보드 놓을 필요도 없이 딱 이거 하나로 깔끔하게 끝나는 거지. 크기도 손바닥만 해서 가방에 쏙 들어가. 출장, 카페, 도서관 어디든 가져가서 펼치면 우와, 그거 뭐예요? 하고 물어보는 사람 100% 나온다. 간지 철철. 인정? 충전도 USB로 간단하게 하면 되니까 솔직히 단점 찾기가 더 힘들어. 형들, 누나들, 우리 다 키보드 하나씩은 있잖아? 근데 이런 미래형 키보드는 하나쯤 있어줘야 감성도 살고 간지템도 되고 실용성도 제대로 챙기는 거 아니겠어?